기독교대한감리회 감독회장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각 연회별 감독 선거도 일제히 치러졌는데요. 보도에 박세현 기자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제삼십사 회 감독, 감독회장 선거를 실시했습니다. 십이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전국 열한 개 연회에서 진행된 선거에는 구천구백팔십구 명의 선거권자가 참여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서 진행된 이번 선거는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 아래 이어졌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발열체크, 비닐 장갑 착용 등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비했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감독회장에는 이 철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신임 감독회장은 감리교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어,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부족한 저를 선택해 주셔서 어, 감독회장에 당선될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기독교대한감리회 가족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한테는 교단의 안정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먼저 잘 듣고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강릉중앙교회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독회장과 함께 열한 명의 감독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울연회에서는 이광호 목사, 서울남연회에서는 김정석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중부연회에서는 정연수 목사, 경기연회에서는 하근수 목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중앙연회에서는 최종호 목사, 동부연회에서는 양면환 목사, 충북연회에서는 안정균 목사, 남부연회에서는 강판중 목사, 충청연회에서는 유명권 목사, 삼남연회에서는 황병원 목사가 신임 감독이 됐습니다. 또 호남특별연회에서는 박용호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신임 감독들은 감리회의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연회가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연회를 위해서 저와 더불어 저희 교회가 최선을 다하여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신임 감독들과 감독회장은 오는 이십구일 총회에서부터 공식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